보자, 명원초등학교. 보자, 학교 상징. 오, 명원초등학교 교표가 참 예쁜데? 이걸 내 손에 한번 쥐어볼까? 오. 안녕하세요 여러분, 쓰로인훈쌤 4학년 2반 김종훈입니다. 방금 살펴본 우리 명원초등학교 예쁜 교표 굿즈 같은 경우는 3D 프린터를 이용해서 만들어졌는데요. 그래서 선생님이 준비했습니다. 3D 프린터, 그것이 알고 싶다. 3D 프린터가 뭔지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면으로 찍어내는 그냥 보통의 프린터와는 달리 3D 프린터는 입체로 물건을 찍어내는 기계입니다. 3D 프린터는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보통 집이나 학교에서 볼 수 있는 가정용, 교육용 같은 경우 한 층 한 층씩 쌓아 올려서 물건을 제작한답니다. 이런 3D 프린터를 두고 상상하는 무엇이든지 만들어낼 수 있는 산타클로스 기계라고도 부릅니다. 그럼 3D 프린터로 무엇을 만들 수 있을까요? 무엇이든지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신발도 이렇게 3D 프린터로 만들 수 있고요. 옷도 3D 프린터로 뽑아서 쓸 수 있다고 합니다. 요리도 3D 프린터로 만들 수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의학 분야에서도 인공관절, 인공심장 등 여러가지 분야에서 3D 프린터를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사진은 3D 프린터로 만든 최초의 자동차인데요. 시속이 64km까지 나온다고 합니다. 자동차도 이렇게 3D 프린터로 뽑을 수 있고요. 심지어 집도 뽑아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사진에 나온 집 같은 경우는 전체 출력되는데 딱 24시간이 걸렸다고 하네요. 그리고 여러분, 화성에 인간이 가려고 지금 준비 중이죠. 그래서 나사에서는 그 프로젝트로 인간이 거주할 수 있는 거주지를 3D 프린터로 만드는 프로젝트를 진행 중에 있다고 합니다. 재료는 화성에 있는 흙을 가지고 만들었고요. 그래서 저희는 지구에서 화성에 3D 프린터와 설계 도면만 넣으면 화성에서 재료를 공수해서 이렇게 인간이 살 수 있는 거주지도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이러한 3D 프린터가 우리 학교에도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바로 1층의 무한상상실, 즉 드림 스튜디오라는 곳에 3D 프린터가 이렇게 6대가 있고요. 큰 거 2대, 작은 거 4대 이렇게 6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드림 스튜디오가 어떻게 생겼는지 간단하게 영상으로 한번 보고 오실게요.
네, 여기는 꿈나래터 안이고요. 꿈나래터 안에 여기 드림 스튜디오라는 공간이 있습니다. 아직은 미완성되었지만 지금 선생님이 요 정도로 만들어 놨어요. 3D 프린터가 이렇게 작은 거 4대가 있고 큰 거 2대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빈 공간은 여기에 방송 스튜디오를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영상 컨텐츠를 만들 수 있는 공간으로 공사를 하려고 합니다. 그때를 위해서 크리에이터를 위한 이런 큰 모니터와 테이블, 기타 등등을 준비. 네, 잘 보셨죠? 드림 스튜디오는 선생님이 조금 더 꾸미고 준비를 해서 여러분들이 더 사용할 수 있도록 하려고 합니다. 그럼 이런 3D 프린터로 물건이 만들어지기까지 어떤 과정이 필요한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컴퓨터로 원하는 모양을 먼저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이 과정을 우리가 모델링이라고도 부릅니다. 그러면 저희 학교 교표를 예를 들어서 컴퓨터로 어떻게 모델링을 했는지 잠깐 살펴보고 오겠습니다. 여기가 모델링하는 프로그램인데요. 다른 건 아니고 그림판에서 그림 그리듯이 이렇게 물체를 옮겨 놓으면서 합치고 빼고 등등 모양을 변형시키면서 여러가지 모양을 만들 수 있는 모델링 프로그램입니다. 모델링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분은 선생님 유튜브의 재생 목록에 틴커캐드 강좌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명원초등학교 교표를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표는 여러분 가정통신문에 찍혀있는 그 이미지 파일을 다른 파일로 한번 변환시킨 다음에 여기 프로그램에 불러오면 되는데, 여기서 더 자세히 설명하면 어려울 수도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선생님 그 이미지 파일을 SVG라는 다른 파일로 변환을 했어요. 이미 변환한 파일을 한번 불러와 볼게요. SVG로 변환해서 활용하는 방법도 선생님 유튜브에 올려놨으니까 같이 궁금하신 분들은 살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우리 명원초등학교 교표가 이렇게 입체감이 있는 모양으로 불러와졌습니다. 눈에 보이는 거 색깔이나 이런 거 바꿀 수가 있고요. 여기서 교표 모양만 나올 수 있도록, 안에 부분만 나올 수 있도록 나머지 것들을 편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이렇게 가운데 부분만 나오게 됐고요. 이걸 여러분은 군번줄 집게를 달 수 있도록 구조물을 간단하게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 간단하게 위에 구멍을 하나만 더 뚫어 보도록 할게요.
짜잔, 이렇게 구멍까지 뚫어봤습니다. 이제 이것을 크기를 적당히 조절을 해서요. 조절한 다음에 이거를 3D 프린터와 연결해서 출력을 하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모델링이 끝났으면 이거를 3D 프린터와 연결해서 출력을 해야 합니다. 한 층씩 한 층씩 쌓아간다고 했죠. 선생님이 3D 프린터로 출력되는 과정을 영상으로 담아봤으니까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출력이 끝났으면 3D 프린터로 출력된 물건을 예쁘게 색칠해서 꾸미는 일만 남았습니다. 저희 학교 교표 같은 경우는 색깔별로 의미하는 바가 있다고 하네요. 그럼 다음 영상을 보시면서 색깔의 의미와 상징을 생각하며 예쁘게 한번 꾸며보도록 합시다.
명원초등학교 어린이 여러분, 여러분도 3D 프린터로 뽑은 우리 학교 교표를 우리 학교 의미를 생각하면서 이쁘게 색칠해서 선생님처럼 이렇게 가방이나 필통에 달아서 예쁘게 꾸며보도록 하세요.